부동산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매물번호 4, 3, 1, 8, 9, 0. 인천 미추홀구 도화동, 도화역과 주안역 더블 역세권으로 대중교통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정부 인천종합청사, 대규모 아파트 단지, 대학가들이 인근에 있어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 대규모 산업단지가 인근에 있어 회사 사옥 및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고 소규모 블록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으로 투자하기도 좋은 2023년에 신축된 근린생활시설 건물을 매매합니다. 건물이 있는 토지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 지구단위계획구역 대지 한 필지 255.2제곱미터 77.2평이고 건물은 2023년 2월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제2종 근린생활시설용도 건물로 내진 설계되어 있고 건축 면적은 129.92제곱미터 39.3평이고 연면적은 199.42제곱미터 60.3평이며 층고는 8.5m로 높고 현재 회사 사옥으로 사용 중이고 건물 입구로 들어오는 진입로는 차량 2대 정도가 동시에 지날 수 있는 폭이고 큰 대로변과 도보 1분 이내 거리로 매우 가깝습니다. 건물 1층은 69.5제곱미터 21평으로 제조장 및 창고로 사용 중이고 출입문이 2개 있어 건물 앞뒤로 출입이 가능하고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화장실과 별도의 작은 창고 공간이 있고 1층 외부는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어 주차장으로 사용 중이고 주차는 약 5대 정도 가능합니다. 건물 2층은 129.92제곱미터 39.3평으로 사무실로 사용 중이고 천정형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탕비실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옥탑층은 15.04제곱미터 4.5평으로 계단실인데 미등기 서비스 면적이고 넉넉하게 창고로 사용할 수 있으며 건물 옥상은 바닥 처리를 잘하여 넓은 공간으로 비워두었기 때문에 별도로 시설을 하여 휴게 공간과 창고 등 다용도로 활용하기 매우 좋아서 건물은 등기 면적보다 실제 사용 면적은 훨씬 더 넓습니다. 그리고 건물 신축 후 여유분의 용적률이 남아있기 때문에 활용하기 좋고 용도에 따라 시설을 확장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도보 2분 거리, 도화역이 도보 6분에서 7분 거리, 주안역이 도보 8분에서 9분 거리 더블 역세권으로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매우 편리하고 도화하이시와 가좌하이시가 차로 7분 거리에 있고 인천기계산업단지가 도보 10분 거리, 주안국가산업단지가 차로 3분 거리, 인천 일반산업단지가 차로 5분 거리로 인근에 대규모 산업단지가 밀집되어 있어 회사 사옥 및 제조장, 다용도 근린 생활시설 용도로 사용하기 매우 좋은데 매수인이 건물을 매입 후에 바로 입주할 의향이 없는 경우에 매도인 본인이 최소 2년간 2023년 기준으로 월세 400만 원의 임대료를 주고 입주할 예정이기 때문에 건물 매입 후에 직접 사용하지 않아도 바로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고, 건물 인근에 빌라 단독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데 이 건물을 포함해서 소규모 블록 재개발 사업이 추진 중으로 현재 재개발 단계가 많이 진행되었고, 재개발이 되면 이 건물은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는 신축 근린생활시설 건물로 감정가를 높게 받을 수 있어서 투자 가치 면에서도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협은행이 도보 2분 거리, 정부 인천지방합동청사가 차로 4분 거리, 대형 복합 쇼핑몰 인천 앨리웨이가 도보 10분 거리, 인천광역시 의료원이 차로 7분 거리, 홈플러스가 차로 8분 거리에 있어 각종 관공서와 편의시설을 이용하기 좋고, 인천대학교, 청운대학교, 한국폴리텍 제2대학 남인천 캠퍼스가 차로 4분에서 5분 거리에 밀집되어 있고, 약 5천여 세대 대규모 아파트 단지 더샵과 이편한 세상이 인근에 있어 주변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은 2023년 준공된 신축 근린생활시설 건물로 정부 인천합동청사, 대규모 아파트 단지, 대학가들이 인근에 있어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 대규모 산업단지가 인근에 있고, 도화역, 주안역 더블역세권으로 대중교통 이용하기 매우 편리해서 회사 사옥, 제조장, 다용도 근린생활시설 용도로 사용하기 매우 좋으며, 소규모 블록 재개발을 추진 중으로 회사 사옥으로 사용하다 재개발이 이루어지면 높은 감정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투자 가치도 있습니다. 토지 면적 255.2제곱미터 77.2평, 건축 면적 129.92제곱미터 39.3평, 연면적 199.42제곱미터 60.3평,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중개업자를 비롯한 각종 영업전화는 절대 사절합니다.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